어, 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막기 세팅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특히나 이제 검성과 수호성한테 좀 더 효율적인 세팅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부분은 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십 단계의 아르카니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성역을 제외하고 나서는 어려움과 함께 최고 난이도의 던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노련한 반격이 뜨게 된다라고 하면 막기가 뜬 거거든요. 네, 방금 parry가 떴죠. Parry. 그리고 이렇게 전면으로 하는 거는 지금 parry도 뜨고 있습니다. 좀 피해복을 하면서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외로 parry가 좀 뜨는 편이죠. 정면을 바라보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parry가 뜨는 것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의외로 세팅을 하게 되면 parry가 좀 많이 뜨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저희 막기에 관련된 스탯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기 같은 경우에는 민첩을 통해서 막기의 증가 퍼센트를 챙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간을 통해서 이제 막기의 증가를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 스탯을 보시게 되면 이제 막기에 천백오십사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네, 지금 parry가 또 떴습니다. Parry가 또 떴죠? 네, parry가 뜨죠. Parry가 뜨게 되면 데미지가 절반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검성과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노련한 반격을 통해서 혹은 격앙을 통해 가지고 데미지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 데미지가 터지고 안 터지고는 정말 차이가 큰 편이거든요. 대략적으로 이제 노반이 터지지 않았을 때, 그리고 노반이 터졌을 때의 데미지입니다. 이게 확실히 이제 앞자리 수가 달라질 만큼의 데미지가 좀 차이가 나고요. 십이월 삼십일일 장비 밸런스 패치입니다. 이 패치가 의미하는 것은 피브이피 폭직 메타를 조금 완화를 시키고 근거리 딜러보고 레이드 던전 때 탱커를 어느 정도 하라는 엔씨의 의도가 좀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강화는 문제가 없는데 돌파는 무소과금 분들이 방어구에는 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중과금 이상의 유저분들이 방어구 이 돌파 이상을 했으면 레이드를 돌 때 확실히 생명력과 방어구가 올라간 게 체감이 돼요. 보스 광역 패턴을 두세 방에 죽을 게 세네 방이 된다라고 하면 근거리 입장에서는 정말 크거든요. 어, 특히 이제 루드라에서는 부활성이 쓸 수 없기 때문에 또 그렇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층 더 단단해진 캐릭터에 막기까지 세팅을 한다라고 하면 아이온투에서는 좀 불가능해 보였던 제자리 탱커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어느 정도 보이기는 해요. 제가 명중의 중요성을 알려드린 영상을 보시면 몬스터를 칠 때 막기가 뜨게 되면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되기에 명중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걸 반대로 생각해보면 몬스터들도 명중이 존재를 하고 캐릭터의 막기를 올리면 올릴수록 몬스터가 나를 때리면 parry가 더 잘 뜬다는 거예요. 그리고 parry가 뜨게 되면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감소되기 때문에 탱커 입장에서는 정말 큽니다. 그리고 아이온투의 게임 특성상 물약을 통해서 체력 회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각 직업마다 조건부 스킬에 피해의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생명력 흡수 스킬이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가 세면 셀수록 만피가 유지되는 시스템이에요.
하지만 밑에 루드라 같이 근접에서 링 패턴이 연속으로 나와서 어쩔 수 없게 맞게 되면 많은 데미지가 들어와서 죽을 수밖에 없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접은 보스 억까 패턴을 모두 피하기는 좀 어렵고요. 한 방에만 죽지 않으면 조건부 피흡, 그 다음에 치유성의 힐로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제 죽는 범위 패턴인데 어, 왜 안 죽었지라고 느끼게 되면 parry가 떴을 확률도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루드라 일 렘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 parry가 뜨게 되고 이제 피흡이 발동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버텨줄 수 있는 모습이죠. 거기다가 이제 막기 세팅을 하면 정말 좋은 직업이 검성과 수호성이 있습니다. 수호성은 막기 시에 파티원의 피해 증폭, 쇠약의 맹타가 발동이 되기 때문에 적의 방어력을 감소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막기 성공 시에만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방어력 이십 퍼센트 감소라는 게 또 괜찮죠. 검성은 막기 시에 본인의 피해 증폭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 두 직업이 정말 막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스티그마에서 집중 막기를 사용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성능 차이가 많이 나요. 저 역시 이제 검성의 부족한 딜을 보충하기 위해서 막기 세팅을 한 후에 일부러 몬스터한테 맞을 만한 패턴을 맞아서 노련한 반격을 이제 상시 유지시키려고 해요. 당연히 스티그마도 쓰면서 진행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원거리 캐릭도 막기 세팅을 해야 하나요? 굳이 원거리 캐릭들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방어도 강화 돌파를 안 하신 분들이 많기에 공격 쪽에 투자하는 게 효율적이고요. 하지만 과금러 기준에서는 제작 장비 착용 시에 막기 세팅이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일 대일 피브이피에서는 막기가 소용이 있고 어비스 같은 공중전투전에서는 막기가 잘 안 뜹니다. 막기는 전방에서만 유효한 능력치예요. 활용을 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직업적으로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다라는 점. 어, 그러면 막기가 어느 정도 활용성이 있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올리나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어, 크게 네 가지 방법이 존재합니다. 방어구의 조율, 그 다음에 이제 마석, 그 다음에 펫도감, 그리고 요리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막기가 백이 증가를 합니다. 지금 현재 막기가 천백오십사. 네, 천백오십사에서 천이백팔십팔이 올라갔어요. 퍼센테이지가 올라가는 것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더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네, 요렇게 네 가지를 통해서 올릴 수가 있고요. 방어구 조율 같은 경우에는 민첩도 뜰 수가 있습니다. 민첩 같은 경우에는 회피와 막기, 치명타 저항이 영 점 일 퍼센트씩 증가가 되고요. 각 부위마다 막기, 민첩이 조율이 가능합니다. 무기가도 반지를 제외하고 방어구의 팔 종, 목걸이, 귀걸이 삼 종, 그 다음 총 열한 부위입니다. 막기는 이십, 민첩을 이십으로 했을 때는, 어, 막기 이백이십 증가, 그 다음에 민첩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퍼센트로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모든 부위에 마석 부여가 가능하고요. 유일 막기를 붙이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이십이 증가하게 되고, 한 개를 붙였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막기에 삼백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펫 도감 같은 경우에는 야수펫을 사 레벨 완성 시에는 민첩을 이를 증가시킬 수가 있고요. 야수펫은 총 육십다섯 마리, 민첩은 백삼십의 증가입니다. 종족 이해도는 십 레벨 달성 시에 아홉 가지 슬롯에 다 막기가 떠요. 유일은 최대 사십이 증가하게 되고요. 영웅은 최대 오십이 증가하게 됩니다. 지성, 야수, 자연, 변형 네 개가 존재를 하고요.
최대 기준으로, 최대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 지성 십 레벨이 슬롯 아홉 개, 영웅 막기가 오십, 이게 아홉 개가 완성이 되면 막기가 사백오십이 증가하게 됩니다. 네 개 이해도에서 만약 다 영웅 막기가 만들게 된다라고 하면 천팔백의 막기의 증가가 확보가 되게 돼요. 물론 이렇게는 맞추기도 힘들고 이렇게 맞추지도 않죠. 왜냐하면 좋은 능력치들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방어에 관련된 슬롯이라고 하면 이 막기는 유효한 옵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사오백 정도는 확보를 할 수 있는 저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막기의 최종 결론을 말씀드리자고 하면 무소과금 캐릭터의 조율에 막기 민첩을 챙길 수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거든요. 아무리 막기 성능이 괜찮다고 해도 아이온투의 레이드 시스템 자체는 보스 패턴을 맞아가면서 깨는 구조가 아닙니다. 일단 D 나와야 되고요. 보스 패턴을 회피기로 피해서 깨기 때문에 일 순위는 막기가 아닌 명중을 먼저 세팅하는 게 좋아요. 제작 장비를 끼고 계신다라고 하면 막기와 민첩을 한번 넣어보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공격력, 명중, 치명타 다음으로 혹은 막기나 민첩이 뜨게 되면 활용을 한번 해보시는 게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특히나 이제 수호성 검성은 적극 추천을 합니다. 막기 시에 발동되는 패시브 자체가 공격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거리 분들은 굳이 막기 세팅을 안 하셔도 되고요. 막기 패시브가 있는 캐릭들이 막기 시에서 생명력 회복이라는 것도 있고 막기 수치 자체를 이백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누아쿰을 방어로 끼고 계신다라고 하면 네 가지의 조율을 붙일 수가 있는데 주요 옵션 한 개, 그 다음에 명중, 패시브, 치명타 공격력 이렇게 세팅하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이제 체력과 방어력이 있다라고 하면 이게 그거를 공격적으로 돌리잖아요. 그렇게 돌리다가 막기가 나오게 되면 한번 세팅을 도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무소과금 분들은 과금러들보다 펫 이해도가 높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펫 이해도에서 막기를 땡겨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 순위는 공격 쪽, 명중이 일 세팅 순위입니다. 어, 공격 쪽이 우선이기 때문에 공격을 굳이 막기로 바꿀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거. 공격에 어느 정도 세팅이 되어 있으신 분들만 막기 세팅을 한번 활용을 해보는 게 괜찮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개발자 피셜로는 막기가 회피에 비해서는 조건부고 활용하기 어렵기에 생각을 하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거기다 회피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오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회피가 훨씬 더 막기보다 좋은 스탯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또 패치가 된다라고 하면 이 막기 세팅이 좀 더 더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것이 이제 개발자 피셜로 한 번은 언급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막기 세팅을 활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아이온투를 하실 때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정보 톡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톡방에 들어오셔서 재미있게 이야기 나누시면서 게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